집에서 빨래는 누가 하세요? 보통 벗어놓는 사람 따로 있고 빨래 돌리는 사람 따로 있죠. 오늘은 여러분께서 집에서 빨래를 하실 때 누가 돌려도 똑같이 세탁이 잘 되도록 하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중에는 여러분께서 이미 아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개 남편, 아이들과 함께 보신다면 온 가족이 이 세탁이라는 가사를 분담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옷에 얼룩이 묻었다면 전처리를 해주세요. 전처리는 세탁이 들어가기 전에 오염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하는 과정이에요. 이 과정이 왜 중요하냐면 얼룩은 시간이 지나면 제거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이에요. 세탁이 되는 마찰 과정에서 그 얼룩은 섬유의 깊은 공간 속으로 파고들기 때문에 세탁기 들어가기 전에 전처리를 해줘야 돼요. 전처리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세제나 얼룩 제거제를 세탁 전에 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 효소라는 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면 좋고요. 큰 건더기가 있다면 살짝 걷어내주세요. 그리고 그 부위에다가 그 전처리를 해주시는 거죠. 그게 액체든 뭐 시트든 스프레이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다만 이때는 그 원액을 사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집에 쓰시는 액체 세제를 소스통에다가 따로 담아서 세탁 전에 미리 쓰기 좋게 한쪽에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빨래를 빨래통에 집어넣기 전에 이렇게 해주는 습관만 들여도 얼룩이 옷에 남는 일은 거의 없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얼룩은 나중에 지우기는 너무 힘들어요. 빨래를 꼭 모아서 같이 할 필요는 없어요. 특히 오염이 심하거나 물 빠짐이 심할 것 같은 옷은 스피드 워시를 잘 활용해 주세요. 정말 편리해요. 이게 특별한 기능이 아니라 여러분 댁에 세탁기에 다 있는 기능이에요. 헹굼을 줄이고 시간을 단축시켜서 빠른 시간 안에 세탁이 끝나는 거죠. 우리가 세탁은 한 30분 이상 길게 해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있는데 실상 세탁 공정에서 오염들은 10분이면 대부분 빠져나오고 오히려 시간이 길어지면 그 오염이 재흡착이 되거나 이염의 가능성만 높아질 뿐이에요. 개털이 묻었거나 조금 찝찝한 빨래 혹은 진한 색상 청바지 같이 물 빠지는 옷도 이렇게 따로 스피드 워시로 단시간에 처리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다른 빨래의 교차 오염을 줄일 수 있는 진짜 꿀팁입니다. 쓸데없이 전체 옷을 애벌 빨래 하는 것보다 딱 더러운 옷만 스피드 워시로 처리를 해주시고 필요하다면 한 번 더 세탁을 해주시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스피드 워시는 에너지 절약, 물 절약, 세제 절약 등 장점이 진짜 많아요. 빨래 바구니를 3개로 구분해서 한 바구니가 모이면 세탁을 바로 해주세요. 그걸 누가 정해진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이는 사람이 바로 돌리면 됩니다. 첫 번째 수건, 두 번째 흰색, 연한색, 세 번째 검정, 진한색으로 분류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수건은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지 않고 흰색, 연한색은 표백제를 함께 사용합니다. 검정, 진한색은 반대로 가루세제와 표백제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원칙만 지켜도 어려운 세탁은 없어요.
이렇게 가정에 이제 룰을 정하시면 누가 세탁을 하더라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가사를 분담을 할 수가 있어요. 속옷과 양말은 미리미리 벗어 놓을 때부터 세탁망에다가 모아주시면 나중에 짝을 찾을 때 어렵지가 않아요. 세탁은 벗어 놓을 때부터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벗는 사람, 세탁하는 사람 따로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옷의 케어 라벨에 유성 마커로 표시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숫자를 써두시거나 점을 찍어서 가족끼리 룰을 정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 집에서 세탁을 하면 안 되는 옷은 X 표시를 해두시면 좋겠죠? 세탁은 세탁기가 해주고 건조도 건조기가 해주는데, 하지만 아직까지 빨래를 널고 개는 것만큼은 사람 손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집안 빨래에서 이 부분이 제일 힘든 부분이니까 여러분 꼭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런 이유 말고도 빨래가 세탁기에서 끝나면 바로 꺼내서 널어주시고, 건조가 막 끝나서 온기가 남아있을 때 바로 개주시면 다림질한 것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주름도 펴져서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반대로 세탁기 건조기 안에서 오랫동안 방치가 되면 그만큼 구김이 많이 가서 옷에 태가 나지 않아요. 또 여름엔 냄새가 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끝나면 바로 달려가시는 거예요. 세탁은 돌린 사람이 마무리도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세탁이 끝난 시간에 알람을 맞춰 놓는다든지, 요즘에는 핸드폰 앱으로 관리가 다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바로바로 움직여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다음 세탁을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세탁이 끝나는 시간을 앞당길 수가 있어요. 제가 세탁소에서 빨래를 빨리 마무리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제일 신경을 쓰는 부분입니다. 남편과 아이들한테 저희 세탁설 채널을 공유를 해주세요. 물론 많은 남성분들께서 저희 채널을 시청하고 계시지만 아직까지는 여성분들이 저희 채널을 많이 보고 계세요. 그만큼 이 빨래, 세탁이라는 가사가 여성분들이 많이 하시기 때문이지 않나 라고 생각해요. 저는 남성분들이 저희 채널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요리하는 남자들 매력적이잖아요. 세탁하는 남자가 굉장히 매력적이다라는 <laughs> 인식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령이 필요해요. 남자들은 단순하고 목표 지향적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지시를 해줘야 될 때가 많아요. 이 남자들이 집에서 세탁을 잘 안 하는 건 어쩌면 변수가 너무 많아서일지도 몰라요. 이게 뭔가 좀 시스템이 없다고 해야 되나? 처음에 딱 하고 마주하면은 대혼돈의 우주 같아요. 이걸 단순화시키고 정리를 시켜야 돼요. 저도 집에 가면 왠지 좀 세탁기가 어색하거든요. 외면하고 싶고. 그래서 여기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우리 집만의 일종의 약속, 시스템, 매뉴얼을 만들어주시면 남성분들도 훨씬 그 가사에 참여하기 좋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종의 프랜차이즈 같은 거죠. 레시피를 만들어 놓고 누가 해도 똑같은 맛이 나도록 하게 하는 거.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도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또 나름대로 과학적이고 원리를 알려드리니까 이게 오히려 남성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아하세요. 자녀분들한테도 되게 교육적이고요.
이렇게 온 가족이 가사를 분담을 하고 세탁이라는 노동을 즐겁게 만들어 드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에이, 귀찮게 뭘 같이 해, 그냥 내가 하고 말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처음엔 좀 어색하고 어렵겠지만 같이 나눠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한 여러분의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를 좀 해주시고요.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나요. 칠빨!